자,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피노입니다. 네, 오늘 할 게임 오랜만에 롤이죠? 정말 오랜만에 해요, 롤. 자, 일단 게임 찾았고, 저는 그 잡혔지? 어. 저는 챔피언을 항상 하는 챔피언 다리우스랑 이즈리얼이 있는데 이즈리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임무를 수락하지. 잠깐, 어디 가는 거라고?
어디 가긴 전장 가지. 어? 전장 가지. 어딜 가? 아, 안 그래? 전장에 가지. 어딜 가? 싸우러 가지. 아, 뭐, 아, 전장에 코로나가 있어요. 코로나 학살하러 갑니다, 지금. 삼, 이, 일. 잠깐 갑시다. 코로나가 얼마나 센지 한번 볼게요. 미니언이 코로나 작은 애들이고, 어, 그리고 상대 챔피언들이 코로나, 센 코로나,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저희 쪽이 이제 위쪽이죠. 트리스타나랑 저, 그리고 다리우스, 그리고 야스오가 있고, 그 다음 페이트야 뭐야, 페이트 맞냐? 아, 글씨가 왜 이렇게 잘 안 보이지? 전장에 문 열었어요 지금.
나한테만 깎아준 거
일단 아이템 사고, 항상 처음에 사는 건 이거밖에 전 안 사요.
잘할게. 그래 그래, 세상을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나중에 다른 걸 사죠.
알았어, 알았다고.
아, 아, 왜 짜증이야? 알았다고 말만 하면 되지 왜 짜증이야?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환영해줘서는 고맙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저는 항상 bottom 갑니다. 야, 포탑에 그렇게 막고 있냐? 너무 넘어갔어 얘. 너무 들어갔어.
난 백발백중이야. 가끔 경고 사격을 할 뿐.
어, 집에 좀 갔다 오지 쟤는. 야, B 누르는 게 안 낫나? 힐을 하는 거보다는?
이기기, 이길 수 있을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평소보다 미니언이 좀 늦게 오는 것 같네요. 보통 미니언이 왔어야 되는데 이쯤 되면
처음부터 규칙을 모르면 있잖아.
그래, 제 말하면 오죠. 아, 내가 좀 너무 들어갔어. 음, 뒤로 좀 빠지고. 음, 야스오가 잘하네. 야스오가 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일단 저는 미니언만 처치하도록 할게요. 미니언 처치. 스킬 좀 쓰고. 지금 우리 세 명 중에서 야스오가 잘하는 것 같아요.
처형되었습니다.
야스오가 가셨네. 어, 아, 소리 좀 드릴게. 아, 이건 너무 작다.
들어가 버렸잖아.
됐어, 됐어, 됐어. 나도 포탑에 한 대 맞았어요.
러브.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리스타나 좋아요. 포탑 부술 때가 됐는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즈가 가셨고.
학살 중입니다.
음, 다리우스가 꽤 잘하는 것 같아요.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스오도 한 명 보냈고.
학살 중입니다.
에, 야스오 잘한다니까? 아우, 얘 야스오 그 상대인 줄 알았고, 에, 상대인 줄 알았어. 어, 그래서 스킬 좀 썼는데, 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써도 될 뻔했는데 썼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앞으로 확 가도 안 가도 될 뻔했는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직 점멸 안 썼어요, 저. 아, 안 맞았구나.
전장의 지배자.
야, 이거, 야, 죽겠다. 야, 포, 아, 안 죽나? 안 죽었다.
학살 중입니다.
저 아직 힐 안 썼기 때문에 힐 쓰면 돼요. 어, 썼고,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전장의 화신.
음, 다리우스도 잘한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잠깐만. 야, 죽는다. 야, 야.
처형되었습니다.
전부 다 구닥다리지만 선심 써서 하나쯤 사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다리우스가 포탑을 깨부쉈고.
전설의 출현.
음, 다리우스도 잘한다. 다리우스 더블 킬.
고고학엔 불문율이 있지. 찾는 사람이 임자라는 거.
그치, 맨 처음에 찾는 사람이 인자지. 그렇지.
처형되었습니다. 전설의 출현. 더블 킬.
야, 어, 아파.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가자. 조금만 더. 그럼 점멸 썼고.
Triple kill.
막 떠보는
쟤 하나 죽이려고 점멸을 썼다는 거에 잘한 건가? 잘한 건가? 쟤 하나 보내려고 점멸 썼는데 정작 킬은 상대, 다른 사람이 먹고. 어, 일단 포탑 부쉈고.
어야 잠깐만. 아수라장 같다 지금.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 때문에 들어가지를 못하겠어. 봐봐, 이렇게 되잖아. 포탑이 언제 부서졌지? 억제기 일단 하나 부수고요. bottom 쪽. Bottom 쪽 억제기 하나 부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크리스타니아 타나, 아 그래 타나. 그냥 타나라고 부를게요.
제압되었습니다.
음, 야스오한테 이즈리얼이 죽었고,
전설.
야 일단 뒤로 빠지고. 저 지금 제가 지금 레벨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글씨가 좀 작아가지고 제가 시력이 별로 안 좋거든요.
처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라, 라이즈, 라이즈, 어, 그렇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뒤로 너무 빠진 듯한 느낌이에요. 빠지는 듯한. 억제기만 남...
전장의 지배자.
억제기가 아니고 이, 아 이거 이름 뭐더라? 넥서스, 근데 넥서스. 오케이. 넥서스 플러스. 오케이. 승리. 나이스다. 다리우스가 잘한 것 같아요.